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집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. 지금 있는 가전 가구는 제가 혼자 살 때 갖고 있던 거를 가져온 거고요. 임시로 여기 살고 있는 거기 때문에 물건이나 이 정리가 좀 제대로 안 되어 있다는 걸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일본은 도어락키가 거의 없고요. 이렇게 문을 열어야 됩니다. 굉장히 부드럽습니다. 자, 현관을 들어서면 네, 여기가 신발장이고요. 제가 들고 다니는 가방. 여기도 이제 신발이나 뭐 잡다한 것들이 들어 있습니다. 네. 자, 여기는 화장실입니다. 화장실 이런 느낌입니다. 요거는 손 닦고 이렇게 물 내리면 여기서 물이 나옵니다. 네. 손 닦고 이렇게 한번 이렇게 닦아주고 그 물이 이제 여기로 이제 싹 내려가는 거고요. 요렇게. 요거는 정확하게 뭔지 모르겠습니다. 예, 제게 아니라서. 예. 자, 화장실이었고요. 네. 이제 これがリビングかな、リビング。こっちがリビング。 응, 리빙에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일단은 여기부터 보겠습니다. 자, 세탁기.
세탁기.
예. 요 안에 이 좀 개인 물건이나 옷들이 좀 있고요. 이렇게 가려놨습니다. 예. 여기 이제 세탁도 되고 이 건조도 되는, 한 번에 되는 올인원 시스템의 그 파나소닉의 세탁기고요. 세탁이 끝나면 알아서 이제 건조하고 문은 안 열리는데 이렇게 주름 가지 않게 이렇게 문을 안 연 상태에도 계속 돌아갑니다. 그래서 주름이 어느 정도 잡아지고 이 열로 하는 게 아니라 이 제습 방식으로 건조를 하기 때문에 옷감 손실이 좀 적다고 합니다. 좀 비쌌어요, 이거는. 여기에서 이 집에서 가장 비싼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네, 그리고 요 코스트코에서 산 대용량 섬유 유연제고요. 예, 욕실은 뭐 대부분 요 정도 사이즈 되는 것 같습니다.
이게 좀 다리를 다 뻗기엔 좀 좁고요. 그냥 상반신이 살짝 이렇게 나오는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네. 자, 저희는 이제 여기다가 물 받아서 목욕을 자주 하진 않고요. 한 달에 한 번 정도. 샤워는 그렇게 맨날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게 이제 세면대. 예, 원래 뭐 요런데 좀 수납장이 있는 집도 있는데 좀 적었습니다. 예, 요거밖에 없더라고요. 좀 부족하긴 합니다. 요게 이제 뭐 재고 같은 거 이렇게 넣어놓고, 이 빨래는 이거 모아놨다가 바로 요쪽으로 넣고, 끝나면 여기 계속 여기다 싹 넣고 한 20만 원 넘었던 걸로 기억합니다. 다음은 키칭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좀 물건이 많아서 어느 정도 정리를 하긴 했는데, 요 냉장고 수납 있고요. 여기는 이제 제 약물들, 합법적인 약물들이고요. 이런 식으로. 뭐야 이게? 네, 이런 식으로. 제가 이제 여기 오래 살 건 아니라서 요 커튼 같은 거는 아직 준비를 못 했는데요. 요거 여기 와이프네 집에서 뭐 하나 가져온 거예요. 여기 바 하나 걸어서 이렇게 햇빛만 가린 정도? 네, 이런 식으로. 여기다 이 wrapping을 해주셨는데 우리 와이프가 한 건데, 먼지 들어간다고 이렇게 해놨더라고요. 꽤 좋습니다. 먼지도 안 끼고. 자, 여기는 이제 겨울 옷이나 그 안 쓰는 옷들이 들어있는데 여기 좀 놀 데가 없어가지고 대충 이렇게 놓고, 지금 테이블을 또 따로 사기엔 좀 그래서 어차피 이사를 해야 하기 때문에. 자, TV. 이게 아마 코스트코에서 산 그 LG <coughs> 한 10만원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. 65인치. 요거는 이제 와이프가 공부하는 거 한 5개월째 그대로 있습니다. 네, 요거는 뭐 와이프 개인 용품이고요. 이 가짜가짜 요 뽑기 하는 거에서 나온 그런 뭐 키홀더 같은 건데, 요런 걸 굉장히 많이 모읍니다. 예. 어휴, 요 치킨이 아니고 이제 요것도 뽑은 겁니다. 예. 그럴듯하죠.
자, 이 <laughs> 붕어빵도, 예, 뭐야 이게. <laughs> 붕어빵도 이렇게 또 갖고 계시고, 이런 걸 아주 좋아합니다. 예, 이해는 안 됐는데, 예, 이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런 거. <laughs> 만두도 있고요. 이 바나나, 뭐 컵라면, 네, 이런 걸 모으는 게 좀 취미인 듯 합니다. 도쿄 바나나도 있고. 예, 요게 극히 일부라고 합니다. 예. 언젠간 제가 버려버리. 예, 쇼파. 이건 이제 니토리에서 구매한 약 한 10만엔 정도, 예, 한 3명 정도 앉을 수 있는 크기의 소파입니다. 아, 요거는 이케아에서 샀고요. 한 1000엔 정도? 엄청 쌌던 걸로 기억합니다. 그것도 이케아에서 산 거거든요. 이것도 한 2000엔인가 3000엔이면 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이케아 6000엔 정도. 이렇게 이 전자레인지 세트는 이 대는 아마존에서 샀고요. 한 7000엔 정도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. 네, 요거는 이 에어프라이기 코스트코에서 산 겁니다. 요거는 이제 비상식량이고요. 자, 이제 방. 자, 여기가 이제 러브 하우스고요. 침대는 더블 사이즈입니다. 더블 사이즈. 그리고 이불을 항상 저희는 요 두 개를 덮습니다. 왜냐면 이제 이불 싸움을 하기 때문에 하나씩 꼭 있어야 요 그런 싸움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. 네. 붙박이장 꽤 이제 안쪽으로 공간이 있습니다. 여기는 제가 공개를 차마 못하겠습니다. 자, 커튼. 요 전에 살던 데서 가져온 건데, 이게 여긴 베란다가 두 개다 보니까 이거 이제 원래 이 두 개를 여기다 달아야 되는데 하나씩 달아버렸습니다. 어차피 저기 이사를 해야 돼서. 룸입니다. 요런 조명 같은 것도 따로 설치를 한 거고요. 여기도 저기는 원래 달려 있었습니다. 여기 따로 단 거고요. 그리고 이 청소기, 여기에 좀 시즌이 지난 건데 돈키호테에서 좀 저렴하게 판매해서 좀 저렴하게 구매했습니다. 아, 엄청 넓습니다.
예, 살짝 창고 정도, 그 정도로 사용하고 있고, 건조기가 있기 때문에 여기 요것도 이제 어디 저희가 바다 가서 주워온 건데, 요거는 이 가끔 이불 빨래 했을 때 여기 걸고 있습니다.
여기가 베란다입니다.
자, 오늘은 저희 이 신혼집을 한번 소개시켜 드려 봤는데요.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고요. 일단 여기 야칭은 8만엔이고 주차장까지 하면 한 9만엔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둘이 살고 있고요. 전기세는 지금 요번 달에 4,000엔 정도 나왔고, 뭐 가스 3,000엔, 4,000엔, 뭐 수도세 한 2,000엔 정도 해서 한 10,000엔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인터넷이 또 따로여서 한 5,000엔 정도 나오고요. 그러면 한 10만 5천엔 정도 고정비용이 나가고 있습니다. 위치는 공항에서, 후쿠오카 공항에서 좀 걸어서 한 20분 정도, 15분 정도, 20분 정도, 예, 걸리고요. 하카타까지 걸어서 20분 정도 걸립니다. 예, 가까운 전철역은 하카타역이고요. 전철을 잘 안 타서 모르는데, 그 앞에 버스도 다니기 때문에 뭐 하카타나 공항 환승 없이 갈 수 있고요. 한 15분 정도 걸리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사는 분들은 뭐 자전거를 많이 타시거나 뭐 차를 갖고 계신 분도 많이 계시고, 생각보다 이 젊은 친구들도 많이 살고, 예, 살기는 엄청 좋습니다. 예, 바로 옆에 돈키호테도 있고. 자, 이렇게 오늘은 저희 집을 소개시켜 드렸고요. 예, 다음에는 제 월급 명세서를 한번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